예, 안녕하십니까. 영덕 한빛농장 유기농 이춘자입니다. 오늘은 이월 육일, 이천이십이 년 이월 육일입니다. 어, 요 며칠 몇 번에 걸쳐 갖고 이제 태양광에 대해 갖고, 어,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 어, 제가 이미 이제, 아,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부로, 어, 태양광 그 건물 위에 하는 걸로 오십사 점 칠 킬로미터를 올렸습니다. 그 내용을 갖다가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에, 저희가 이제, 어, 요 건물이 세 개가 있습니다. 어, 서른여섯 평짜리 건물 위에, 에, 저 얹어져 있고, 요거는 이제 사십 평짜리 본 건물입니다. 예, 사십 평짜리 건물 위에 또, 어, 이거는 가까이서 안 보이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옆에 이제 창고동에 또 창고동이 두 개입니다. 좋은 창고, 건창고 이래가 이제 각각 이래가 이제 네 부부로 저기는 이제 방향이 달라가 다섯 개 해갖고 나눠졌는데, 어, 그 판넬은, 어, 그 양면형으로 오백삼십오 와트짜리 이게 중국산입니다. 원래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중국산이 아마, 어, 뭐 영업하시는 분들 얘기로는 못 쓰게 돼 있다고 하고, 어, 국내산 또, 어, 일, 에너지 등급 일 등급, 이 등급을 사용해야 된다고 합니다.
계량기.
하고, 어, 인버터, 어, 중국산 화웨이 인버터인데, 에, 작동되고 있는 거 이제 두 개 불이 와가 있고, 세 번째는 이제 우리가 통신을 하는 거고, 뭐 네 번째는 이제 무슨 경고인데, 에, 여기는 이제 계량기입니다. 에, 지난, 지난 일월 달에 오천칠백삼 킬로와트를 생산했습니다. 우리 이제 오십사 점 칠 킬로와트, 어, 요 설비에. 그래서, 어, 지난해 기준으로, 어, 우리 이제 건물 위에 하면은 농업인 혜택 보고, 음, 그 건물 위에서 일 점 오 가산점을 해서, 어, 킬로와트당, 어, 백구십칠 원을 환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천칠백삼, 어, 킬로와트 했을 때, 어, 전기가 생산되었습니다. 어, 요게 할 때 이제, 음, 다시 이제 처음에 계약하고부터, 계약하면서부터 이제 이, 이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지난해, 어, 이월, 이월경에 이제 그 전부터, 그 전에 한 삼 년 전부터 계속 올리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여러 이제 업체하고 면담을 하고 하다가 계속 미뤄갖고, 어, 그 전에는 그, 어, 패널 용량이 뭐 사백삼십 와트 뭐 이러고 있을 때도 있었고, 옛날에는 뭐 이백팔십까지 있었다는데, 점점 그게 이제, 이제 용량이 높아져 갖고, 어, 이 건물은 면적은 한정돼 있고 저는 이제 최대한 많이 올리고 싶어 갖고 계속 미루고 있었는데, 어, 오백삼십오까지, 지금은 그보다 또 더 올라가고 있다고도 합니다. 예, 근데 그래서 이제 계약을 했는 게 이월 달에 계약했는 게 킬로와트당 백삼십만 원에 계약을 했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여름을 지나면서 계속 업체가 시설을, 그 설치를 이제 미루고 공사를 미루고 있다가 보니까, 어, 다들 이제 아시겠지만은, 어, 여름을 지나면서 원자재 가격이 완전히 폭등을 했습니다. 그야말로. 어, 그래 갖고 다시, 어, 여름 지나갖고 구월경에 독촉을 하니까, 아, 결국 원래 계약했는 업체에서 이제 다른 업체로 넘겨갖고, 어, 어, 대전에 있는 다른 업체로 넘겨갖고, 어, 다시 진행을 하는데, 에, 원래 계약대로는 하기 힘들다고, 그러니까 백삼십오만 원, 킬로와트당 백삼십오만 원에 이제 재계약을 해서, 어, 그, 이걸, 그 오십사 점 칠, 오십사 점 칠 킬로와트를, 어, 이 올렸습니다. 어, 그게 이제, 어, 좀 전에 말씀드렸던, 어, 오십사 점 칠 킬로와트에서 백십이만 원 정도의 전기를 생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거는, 어, 거기서 이제 자비, 순수한 자비로, 어, 했을 경우에는 그대로 이제, 어, 자기 수익이 되는 거고, 제 수익이 되는 거고, 어, 그 다음에 한 달에, 에, 그 안전관리 비용이 육만 육천 원, 육만 원 나갑니다. 어차피 부가세는 이제 환급되니까, 어, 육만 원이 나가고, 음, 그러고 그, 이거 이십 년 계약을, 장기 계약을 하게 되는데, 뭐 영업, 어, 하는 분 말로는 이제 인버터가 중간에 한 두 번 정도 교체될 수도 있다 하는데, 에, 그건 이제 그때 봐야 알고, 어, 그렇습니다. 이 설치비가, 어, 킬로와트당 백삼십오만 원이니까 건물이 있고 조건이 되면은, 어, 이제, 어, 환산을 해 보시면은 이제 어느 정도 계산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이게 보니까, 어, 저, 저, 그냥 자부담, 자, 이제 원래 저축된 금액으로 한 게 아니고, 어, 저 농협에, 에, 이게 담보 대출을 해서 했기 때문에, 에, 한 달에 이십삼만 원 정도, 어, 이자가 이제 나가고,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 담보대출이기 때문에 원리금, 예, 주-, 그 중간중간 원리금 상환하는 것이 아니고, 제가 어느 정도 도이, 돈이 모이면은 이제 제 갚는 거는 뭐 천만 원 갚든 이천만 원 갚든 그때그때 갚아 나가는 거고, 일단은 이자 비용은 지금은, 어, 이십삼만 원 정도 나가고, 어, 월 생만 원, 백십만 원 정도 나오고, 어, 그렇습니다. 백십만 원 생산량에서 이십삼만 원 정도, 예, 이자 부담을 하다가 돈이 또 어느 정도 모이면은 또 한 번씩 갚아 나가고 그래야 되는, 어, 실정입니다. 예, 제가, 어, 지금 밭에다가 이제 태양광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예, 그 전에 이미 하고 있는 거에 대해 갖고, 어, 수익성에 대해 갖고 조금 말씀드려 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